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현대자동차의 아슬란 G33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6년식에 최초 등록일은 2015년 8월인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전면부나 외관 및 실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제 백화 현상 없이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HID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안개등도 어디 나간 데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여기 전방 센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 그릴 상태도 어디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양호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셔도 이제 백화 현상 없이 라이트, 데이라이트, 안개등 동일하게 깨끗하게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수석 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18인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제 휠이 장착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심플하고 더 매력적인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70% 내지 80% 정도 남아서 굉장히 이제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LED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도어나 이제 뒷도어 이렇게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이제 70% 내지 80% 남아서 이번 겨울 그냥 거뜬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펜더 마찬가지로 범퍼 이렇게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차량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뒤쪽 보시면은 면발광 테일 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센서나 이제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운전석 마찬가지로 조수석과 동일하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타이어 트레드도 이제 70% 내지 80% 동일하게 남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꼼꼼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슬란 차량 주행거리는 약 13만 6,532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핸즈프리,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키는 이렇게 두 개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채널 블랙박스 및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으로 보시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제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토 에어컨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네, 막힘 없이 엄청 시원하게 에어컨도 잘 나오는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12V 시거잭, 그 다음에 USB나 AUX선 꽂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전자파킹 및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방 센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운전석, 그 다음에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통풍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상태 양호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조수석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제 이렇게 작동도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흑.
네, 저와 함께 아슬란 차량 이제 외관 및 실내 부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 유사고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준비한 가격대는 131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이 이제 메리트가 있는 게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오일 누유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이제 자세한 거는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